어, 같이 가, 같이.
혜영이의 엄마는 가나가 고향입니다. 때문에 혜영이는 다른 다문화 가정 아이들보다 더 눈에 띄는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게까지 달리기 시합이다. 어?
어, 기다려.
어, 야, 같이 가.
막 전학을 왔을 때는 짓궂은 친구들의 놀림도 많이 받은 혜영이.
혜영, 이제 집에 가나 안 가나? <laughs> 우와, 머리카락이 필통이야. <laughs>
하지만 굳은 날도 잠시.
신분이나 성별,
똑똑하고 밝은 혜영이는 금세 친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내가 일 등이다.
달리기 시합했구나.
안녕하세요.
어, 그래. 아이고, 싹싹하기도 하지.
혜영이 너무 빨라.
어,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오냐, 오냐.
안녕.
마을 어른들께서도 혜영이를 예뻐했습니다. 그렇지만 마을을 벗어나면 시선이 달라지곤 했습니다. 소풍날, 다른 학교 아이들과 혜영이가 마주치게 된 날이었습니다.
어? 우와, 이 꽃 좀 봐.
어? 어디?
우와, 저기 봐, 외국인이야.
우리 가보자. Hello.
어?
Hello. Hi. Nice to meet you.
Hello. 야, 네 발음이 이상한가 봐.
어, 야, 다시 해보자.
대답이 없네.
Nice to meet you. Fine, thank you. And you?
나 한국말 잘하거든.
어? 한국말 하네. 오.
에이, 외국어는 못하냐?
야, 야, 이 머리카락 좀 봐. 우와, 이거 진짜네. <laughs>
하지 마.
어, 어. 우와, 살색도 완전 까맣다.
오, 살색이 완전 장난 아니다. <laughs>
낯선 아이들의 짓궂은 호기심은 혜영이의 가슴을 난도질 해놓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살색이 왜? 살색은 원래 사람마다 다른 거야.
맞아. 하얀 사람도 있고 어두운 사람도 있고 붉은 사람도 있고 노란 사람도 있고 그런 것도 몰라?
친구들이 나서서 혜영이의 편을 들어 짓궂은 아이들을 나무랐고,
그래, 우리 엄마 가나에서 왔다. 왜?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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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그래서 내 피부는 검정색이고 머리도 곱실거린다. 그래서 뭐? 맞아. 내 친구한테 사과해.
혜영이는 평상시에 당찬 모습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니, 난 그냥...
미안해.
어, 어이.
그런 혜영이의 당당한 모습에 개구쟁이들은 이내 도망갔고 구름이 지나간 뒤 더욱 밝아지는 해처럼 혜영이는 더욱 환히 웃으며 소풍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까불고 있어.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곁을 지켜주는 멋진 친구들이 항상 함께했기에 혜영이의 마음은 더욱더 든든하고 단단해져 갑니다.